어, 유리 지금 없는데?
그럼 저 여기서 기다릴게요. 지금 보내면 이미 늦었을 텐데. 크리스마스까지 일주일도 안 남았는데. 만약에 편지가 늦어서 유리가 선물 못 받을 수도 있잖아요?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?
그러면 어쩔 수 없지?
안 돼요! 이번 연도는 유리가 한 번도 안 왔다 그랬거든요.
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?
누나가 사주고 산타 할아버지가 왔다 갔다고 해야죠.
그건 나도 아는데 유리가 뭐 받고 싶은지도 모르고 돈도 없고.
저런 거 팔면 되죠.